페루가 한국산 경전투기 에프에이 오십 구매에 이어 사 점 오 세대급 초음속 전투기 KF-21의 도입과 개발 프로그램 참여를 고려 중입니다. 페루, 고민은 이제 NO! 페루 정부는 공군 현대화와 항공우주 역량 확장을 위해 KF-21 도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식인데요. 페루는 사십 년 가까이 사용돼 노후화된 옛 소련제 미그 이십구와 미라지 이천 피를 대체할 전투기를 찾고 있는데요. 한국으로부터 KF-21을 도입해 노후 전투기를 교체하는 한편 개발 프로그램에도 참여하는 형태로 기술 이전과 자국 현지 생산 조건을 유지하면서 나토 표준 전투기까지 얻겠다는 계획입니다. 페루는 에프 십육 구입과 KF-21 공동 개발로 얻을 수 있는 득실을 계산하고 있습니다. 이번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면 에프 십육 구입보다 더 큰 투자가 필요한 반면 항공우주 산업에서 잠재적인 기술 발전과 역량을 확장할 수 있어 참여 여부를 면밀히 살피고 있는데요. 한국항공우주산업도 KF-21 프로젝트에서 분담금 미납에 이은 기술 유출로 문제가 된 인도네시아 대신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있습니다. 페루가 공동개발 사업에 참여하면 한국 입장에서는 KF-21의 재정 상황과 글로벌 방산 시장에서의 전투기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분석이죠. 서로가 필요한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페루, 과연 윈윈할 수 있을까요?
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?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